됐어.
그런 건가? 야,
오. 다시야 한국 오지 마. <laughs>
이렇게 한국말 못하는 거 우리 나랑 오지 마 이렇게.
欢迎光临. 오늘 저기 대만의 야동병원에 왔습니다. 야동병 이위엔 짠. 여기에 <laughs> 대만에 이상한 역이 많아. 쌍년역도 있고 야동역도 있어요. 아무튼 여기는 어, 한국에서 사업을 하는 대만 동생을 만나러 왔어요. 한국어도 꽤 잘하고 어, 싱가포르랑 한국이랑 일본을 왔다 갔다 하면서 요식업을 하고 있는 친구거든요. 그 대만 떠나기 전에 밥 한번 산다고 해서 지금 요 근처로 왔습니다. 대만 삼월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비도 한 번도 안 왔고 미세먼지도 겨울에 비해 덜하고 일단 날씨가 너무 쾌청해요. 한국의 사월 정도, 사월 중순, 사월 초 이 정도 날씨. 밤에는 자켓만 걸치면 되는 정도. 구글 지도 따라가니까 무슨 회사가 나오네? 저 다음 건물 같은데 그러면? 구글 오피스라고? 아, 나 저 건물 갔었어. 나가래. <laughs> 회사 같아 저기는.
아, 참.
아, 여기가 구글 아시아 본사래.
여기
대만에 아시아 본사가 있어?
여기에요. 네, 아시아에.
음, 처음 알았네. 아, 여기 엄청 유명한 브런치 맛집이래. 사람들이 엄청 많다. 여긴 세컨 플로어 카페라고 하는 곳이고 브런치 전문점인 것 같아요. 브런치로 굉장히 유명한 프랜차이즈라고 합니다.
비싸네.
대만에서는 꽤 유명한데 가격이 와 비싸다. 오백 원이면 오사 이만 원대. 대만에서 이만 원이면 굉장히 비싼데 브런치로.
它是炸鸡哦，那它是
对，呃，其实它都可以加辣啦，所以如果你有你喜欢吃的想加辣，你跟我们说就好。
나,
那这个可以加辣吗？四号，好辣死！
可以啊，可以，就是我们全部都可以加辣。
아무거나 다 매기는 거 만들었어.
어, 你喜欢辣吗？
어떤 거 좋아요? 喜欢啊，喜欢啊。
啊，没没没关系，没关系。
creamy 的，这个是creamy 的，那我们四号，那我要写在里面吗？
好，你直接跟我们说你要哪一个，然后你直接送出去，我们就会跟厨房说。对，因为有些东西它是不能备注的，所以你跟我
啊，它这个是香爆椒麻极辣，
这个本来就会辣。对，可是嗯，
极辣节节没有
哦，可能可能，
对他们来讲还好，
他说对你们讲还好，한국사람한테要骂。
你你可以吗？
可对我来讲还好。
那这个是这是这是意大利面吗？我看到好像
是意大利面，我们都是细扁面，都是长这样子。
啊
对对对，
아,
啊，这也可以做最辣。
可以啊。
그러니까 음료수도 식전 식후로 막 주문할 수 있나 봐.
아까 여러 번 시키고 네가 이거는 뭐야?
它的 是美式 咖啡冰 的，
이거는 뭔데?
美式咖啡，冰咖啡，
冰的。아, 이게 지금 대만에서 제일 매운 거라고?
제 대만 재밌는 거 아니고 이
지금 여기서, 아니, 여기서,
아니고 이 가게에서 제일 매운 거?
가게. <laughs> 아마 안 매울 거야, 한국 사람한테.
어,
아, 이게 빼쉐 비슷한 건가 봐.
어, 그러니까. 어, 근데 맛있어.
이태리 빼쉐.
국물은.
제가 어 배웠어요.
너 이태리 요리도 배웠잖아. 이건 그냥 우리가 아는.
제가 엑스라지 했어요.
어, 잘했어.
제일 큰 거.
이거는 스테이크 미국식 조찬. 양이 엄청 많은데? 이거 우리 다 먹겠어? 너 매일 아침 이렇게 비싼 거 먹어?
요거는.
아니,
야, 요, 요거는 여기다 버?
그냥 이거 토스트.
아, 여기 찍어?
이거 한이잖아요.
정신없대. 이게 수란 방식으로 에그 베네딕트를 한 것 같아. 어, 너무 많다.
해야 되는데 너무
이게 형 하나씩 한 입 먹으면 괜찮아요.
아니야, 한 입이 아니야.
예.
음. 이게 한입 바이트 햄버거.
우리 이제 아빠, 엄마 다 돌아가시고.
밑에 연어도 있고, 이건 사워 크림 같은데? 이게 사워 크림이야?
계란 계란.
아, 계란. 음, 이건 그,
이런 건가? 야,
오.
그렇지.
그냥 그냥 한국 사람 때문에.
우리한테 서비스를 준다고? 왜? 한국 사람들 왔다고 서비스로 뭘 준다고?
어, 외국 사람 외국 사람도 많이 잘하고 싶은 게요.
아,
Nice for foreigner people. 이렇게 대만 사람 오면 그거 제 대만 사람 지금 오는데 없었어요.
아,
한국에서 외국 사람 와서 그거 있어.
아, 우리가 비디오 찍고 있어서 그런가?
음, 아마 그 외국 사람잖아요. 자 많이 친절하고 많이 잘하고 싶은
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다. 이렇게 친절을 베풀면 대만에 또 오고 싶으니까 친절을 베푼다.
아, 음,
와. 그래서 뭐 나오는데?
디저트.
디저트 무료로?
그거 무료.
아,
어, 그건 몰라요.
우리를 위해서?
응, 응, 외국 사람잖아요.
한국 사람 왔다고?
그 정도 시간.
두 시간.
두 시간?
어?
아,
饮饮料要
续杯吗？
네, 무용.
可以续杯，可以续杯。
어.
계속 이거 리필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계속 이거 커피 다시.
뭐를? 음료수가? 커피? 아니.
Welcome to the second floor. 그 가게 이름이 second floor.
세컨 플로어야?
아, 이거 이 가게 이름이고, 이게 프랜차이즈인데 몇 개 있더라고, 그치?
예, 맞아요.
어, 한국 사람 왔다고 이걸 내줬어.
어, 이거 하다가 하면 한국 사람 많이 와요.
티라미슈.
아, 이거 하지 마요. 그러면 나 지금 얘 약간 너무 힘들어요.
어, 네네네네네네.
<laughs> 이게 삼매식당 이거잖아요.
아, 저거, 저거, 연어, 연어.
아, 연어, 연어, 연어. 연어 큰 거.
그거 원래 사람 원래 유명 아닌데 그냥 우리 바로 갔었는데 한국 유튜브야 이거 유튜브에서 나오니까 우리 그냥 가기도 힘들어요.
어.
그러면 그 가게, 가게에서는 좋아하겠네.
하지만 우리한테 안 좋아요.
그치?
갈 수 없어요.
갈 수 없어, 이제.
많이
어, 잘 먹을게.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제가 국민은행에서 카드 그저 옛날에 그 주민번호 있잖아요.
어, 음,
지웠잖아요. 그 여권으로 바꿨을 때 시간 많이 걸려요.
음,
두 시간 걸어야 돼요.
음,
아, 너무 화나요.
음,
두 번째 그거 뭐지 홍대 쪽인데 그 직원이 너무 친절하고 너무 잘해준 거 제가 일본 갔다 와가 그냥 선물 가지고 줬어요.
음, 어, 너무 잘해줘서.
한국 사람한테 잘해주면 더 잘해줘.
야, 맛있다, 먹어봐. 근데 티라미슈 밑에 쿠키가 같이 있어.
어, 아니요, 제 매운 거, 제일 매운 거 시켰는데. 제일 매운 거라. 아마 아마 저 몰라요.
이게 제일 매운 거라고? 아니, 고춧가루 엄청 많이 들었네. 뭐, 줄까? 먹어?
안 매워?
안 맵다고?
매워요?
그렇게 안 매워.
설탕이 매워요?